안녕하십니까, 빅토리입시의 빅토리쌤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과 2학년 친구들을 위한 진로 선택 과목의 선택, 그리고 그 활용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많은 학교에서 설문조사를 통해 진로 선택 과목의 윤곽을 보고 개설 과목을 늘리거나 줄이는 시기일 텐데요. 이 방송을 보시고 내가 결론적으로 대학을 갈 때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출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컨설턴트의 입장으로서 대학의 합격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겠으며 주관적인 의견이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겠죠? 일단 2015 개정 교육과정을 보면 교과 부문은 크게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이 존재하면서요. 선택 과목 속에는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이 존재합니다. 전문 교과도 물론 있습니다만 일반고에서 흔히 배우는 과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보통 교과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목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공통 과목이 무엇이냐면 우리 학생들이 1학년 때 배웠던 과목들이 공통 과목이 됩니다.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그리고 과탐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공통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은 2학년과 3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을 어떻게 배분할까입니다. 일반 선택 과목은 1등급부터 9등급으로 등급제로 나오게 되겠고요. 진로 선택 과목은 ABC로 성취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선택에서는 사회 과목이 많으며 진로 선택 같은 경우는 과학이 조금 더 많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과목을 수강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약간의 복잡성이 있는데요. 자, 위의 표는 공통적으로 1학년 때 학생들이 수강한 표입니다. 공통 과목으로는 국어, 수학, 영어, 통사, 통과, 과탐실이 있습니다. 1학년 1학기와 1학년 2학기에 나눠서 총 8단위를 이수했고요. 근데 교과에 보니까 필수 이수 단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길 보니 국어, 수학, 영어는 2단위씩 모자랍니다. 이것의 경우 2학년 때, 3학년 때 충분히 채워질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사 같은 경우는 필수 단위와 이수 단위가 충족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들을 필요는 없겠죠. 근데 문제는 바로 사회교과와 과학교과가 되겠습니다. 내가 이과라고 과학교과만 다 들을 거야. 난 문과니까 사회교과만 들을 거야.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필수 이수 단위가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과지만 사회 과목 한 개를 선택해야 되고 문과지만 과학 과목 한 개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182수 단위를 학교에서 만들어 놓고 몇 개 중에 한 개, 몇 개 중에 한 개 이렇게 골라보세요. 이렇게 선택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과목 이수 단위가 모자르진 않을 겁니다. 선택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고민이겠죠. 그러면 어떤 선택 과목을 선택해야 할까요? 진로 선택 과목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을 크게 세 가지로 추려보았습니다. 제 기준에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것이며 효율적인 선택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본인이 학생부 교과로 갈 것인지 학생부 종합으로 갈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서울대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며 세 번째는 수능 선택 과목과 연계할 것인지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위의 표는 서울 소재 33개 대학의 진로 선택 반영 방법을 나눈 표입니다. 여기서 미반영되는 학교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만약 본인이 학생부 종합 전형이 아닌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만 대학교 리스트를 작성하겠다라고 한다면 미반영되는 학교 혹은 단순하게 환산 점수로 반영하는 대학교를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우선 미반영 대학교를 지원한다면 내가 일반 선택이 아닌 진로 선택 과목 ABC로 나오는 과목을 선택해서 성적이 좋지 않아도 미반영되니까 교과로 간다면 상관이 없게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학업적 부담을 덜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단순 환산 점수로 A는 몇 점, B는 몇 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일반고 기준으로 A를 50% 이상 주는 학교가 많으니까요. 원점수가 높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1학년 성적을 보시고 내 인생에 1등급은 없겠구나, 혹은 난 인서울 하위여도 괜찮아, 인서울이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리하게 9등급제로 나오는 일반 선택을 늘리는 것보다는 전략적으로 ABC 성취제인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교과를 뽑는 상위권 대학인 고대, 서강대, 한양대, 성균관대 등 모든 것들을 반영하고 고려하니까요. 신중한 접근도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대학교들마다 반영하는 과목도 다르고요. 그리고 반영 방식도 다르니까요. 어머님들께서 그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것은 상당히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진로 희망 사유가 사라진 현 고등학교 2학년과 1학년 학생들의 경우 생활기록부를 보고 학생의 진로의 적합도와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 등을 입학사정관님들께서 파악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한 이유가 반드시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있어야 합니다. 그냥 많이 들으니까, 성적 나오기 쉬우니까 라는 것보다는 내가 선택 과목을 통해 어떤 능력을 생활기록부에 어필하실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학생부 종합전형평가에서 전공 적합성 및 학업 역량에 해당하는 교과 이수와 성적에 대한 평가가 이겁니다. 만약 내가 경영학과를 가고자 하는데 여러 가지 선택 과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꿈이 AI 농업 경영인이라면 한국의 지리와 토양을 알기 위한 한국지리, 기계를 다뤄야 하니 물리학도 괜찮고요. 농약에 대한 탐구를 위해 화학원을 들어도 좋습니다. 만약 내가 마케팅 경영이 꿈이라면 동아시아의 문화를 알아야 하므로 동아시아나 경제, 사회문화 등을 배울 수 있겠죠. 만약 내가 스포츠 경영을 하기 위해서 경영학과에 왔다면 운동선수의 신체적 특성을 알기 위한 생명과학도 좋겠고요. 정치와 법을 통해 세계적인 법에 대해서도 알아야 하며 경제 또한 알아야겠죠. 이처럼 진로는 동일하지만 선택하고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은 학생들의 꿈에 따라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에 내가 어필하고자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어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우리 학교에서 선택할 수 있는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전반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무엇을 배우는 과목이 있고 어떤 수행평가가 있는지 개학 전에 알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내가 다니는 학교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렇게 교과 진도 운영 계획표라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혹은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나의 고등학교를 찾은 다음에 운영 계획표나 교과 진도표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무엇을 배울 것인지 확인한 다음 배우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탐구 활동을 할지 미리 생각해 보신다면 흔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스토리라는 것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계획을 세우고 방학 동안 탐구 활동을 진행하거나 학업을 위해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면 훨씬 편안한 학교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팁인데요. 이 평가 계획과 연동하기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보면 수행평가에 이런 평가 계획들이 있습니다. 방학 동안에 어머님들께서 공부를 대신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자료 찾는 것 정도는 충분히 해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진로 선택 과목을 정했다면 어머니께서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수행평가 운영 계획표를 보시고 수행평가를 확인한 다음에 그것에 해당되는 평가 계획에 필요한 자료들을 조금이라도 수집해 주신다면 학생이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자료 수집 사이트도 빅토리 홈페이지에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과목을 선택하고 내가 계획한 선택 과목이 대학에서 좋아하는 과목이 아니고 필수 과목이 아니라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래서 대학교에서는 어떤 과목을 좋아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커리큘럼을 알아보는 방식인데요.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교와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무엇을 중요시하게 여기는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크게 본다면 이렇게 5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언어, 문학 계열 같은 경우는 심화국어, 고전읽기 혹은 제2외국어가 중요하겠고요. 상경 계열은 확통, 경제, 정법 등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처럼 계열마다 좋아하는 또 선호하는 과목이 있으니까요. 학교 커리큘럼을 확인하시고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혹은 모르겠다, 내가 판단하기엔 무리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빅토리 홈페이지의 입시 자료 게시판에 자료를 많이 올려놓았습니다. 따로 로그인은 필요치 않으니까요. 원하시는 자료를 다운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육청에서 제시한 자료도 있고 대학교가 연합해서 이렇게 학과별로 권장 선택 과목 등이 있으니까요. 이 점을 충분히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서울교육청에서 만들어주신 연계 전공 학과별 안내 검색 프로그램을 입시자료 게시판에 올려놓았으니까요. 이것도 다운받으셔서 어떤 학과가 어떤 관련 선택 과목을 좋아하는지 파악하고 과목별로는 어떤 교과 내용과 체계가 있는지 확인하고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서울대는 2023학년도 이후 교과 이수 기준표를 가지고 대학 교육에 필요한 기본 소양을 갖추고자 교과 이수 기준을 제시하였습니다. 유형 1과 유형 2가 있는데요. 이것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잡으시면 좋으며 진로 희망에 따라 과학 2과목을 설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수능 선택 과목과 연계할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가능하면 내가 수능에서 선택할 과목과 학교에서 공부할 과목이 동일하면 좋겠죠. 최근 학교장 추천 전형과 교과 전형이 크게 늘어서 수능 최저에 대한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또 힘들게 공부하지 않게 선택 과목을 잘 선택해서 조금만 공부하고 좋은 대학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두의 꿈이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공통 과목을 1학년 때 이수했다면 2학년, 3학년 동안 문과는 과탐을 1개를 선택해야 되고 이과는 사탐을 1개를 선택해야 됩니다. 학생부 교과 시 나에게 유리한 교과목은 무엇이고 학생부 종합 시 내가 계획을 짜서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교과목은 무엇이고 대학교가 학과가 선호하는 교과목은 무엇이며 내가 수능 선택 과목 혹은 수능 최저를 준비할 교과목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최대한 근접한 과목을 선정하는 것이 내가 2학년, 3학년 때 배워야 할 교과목이 되는 겁니다. 종합전형에서 내가 직접 선택한 교과의 세특만큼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내가 선택을 했다면 왜 내가 꿈을 이루기 위해 선택을 했고 그래서 난 무엇을 느꼈고 앞으로 어떻게 더 공부하고 싶은지를 분명하게 밝히신다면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빅토리입시LAB 이우승 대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시고 빅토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원하는 자료를 다운받고 충분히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한 후 꼭 좋은 생활기록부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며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성실히 아는 만큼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학 합격이 어렵다고?
과연 그럴까? 너도 할 수 있어.
수시 어렵지 않아. 내가 도와줄게.
우리가 있잖아.
학생이 다치지 않는 입시.
대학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 많은 학부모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2022학년도 빅토리입시LAB 수시 결과 컨설팅 모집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